5초 안에 웃겨드리겠습니다.
5초면 됩니다.
5초만 투자하십시오.
짠짠 극장!
짠짠!
어? 여기 어디지? 야, 아저씨, 여기 어디예요?
여기 옆구리.
짠짠! 승재야, 우리 엄마가 나 그만 만나래.
아니 왜?
몰라서 물어?
야, 돈이 딸려, 학벌이 딸려, 능력이 딸려, 뭐가 딸려?
애가 딸렸잖아. 응. 짠짠!
나는 의사들이 좋아하는 스탠다드형 머리.
나는 여고생들이 좋아하는 미소년 머리.
난 압구정 스타일 레옹 머리. 아, 당신은 무슨 머리요?
버르장머리. 응? 짠짠!
야, 우리 말뚝박기 하자.
그래.
좋아.
대표로 가위바위보.
말보.
야, 빨리 빨리
그래.
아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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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자.
짠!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 이겼다!
진짜.
니들 다 죽었어.
이겼어? 야, 너 엎드려.
5초 지났다?
짠짠!
난 진짜 심청이. 아버님, 진짜 심청이에요.
청아, 네가 내 딸 이쁜 청이냐?
예, 아버님.
그래, 우리 이쁜 청이 좀 보자. 눈을 뜨자.
아버님.
청아, 내 딸 이쁜 딸 청이 어디 갔니?
하나, 둘, 셋.
지금 토끼팀 하시는 거예요?
아니야, 댄서 키면 돼요. 쭉쭉. 쭉쭉.
아,
지금 체조하시는 거예요?
가려워서요. 아. 지금 발레 하시는 거예요?
네, 뱃살 빼는 중인데요? 지금 골프하세요?
아유, 술을 많이 마셔가지고.
짠짠!
난 나르는 슈퍼맨.
난 거미인간 스파이더맨.
난 배트맨.
Yo, what's up? Come on, baby.
아, 당신 누구요?
Hey, man.
어? 우리의 개그는 짠짠!
우리의 개그는